대적이나 원수로부터 공격을 받거나 위협을 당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겠다고 다윗에게 약속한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윗에게 사는 날 동안 참 평안과 안식을 주신 것처럼 주여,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교회 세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하나님, 우리도 언제나 하나님이여 다윗과 같은 평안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승승장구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대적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 전쟁 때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위험 속에서 얼마나 전전긍긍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이제 다윗 이르러서, 다윗 때 이르러서 모든 원수의 위협에서 벗어나 평안히 살아요. 저 위쪽에 두로와 시돈, 저쪽에 모압과 암몬, 저 위쪽에 모든 나라, 남방의 애굽까지 다윗이가 다 지배를 했거든요. 철통 같은 방어력을 가지고 모든 나라들을 다 지배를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 저쪽으로 모압과 암몬도 있네요. 이놈들 다 여러분 지배를 하고 오히려 적의 영토를 차지하고 오히려 새로운 영토를 확장하는 다윗의 주권과 다윗의 권력과 다윗의 모든 정치력을 하나님 발휘하게 해주셨어요. 오늘 우리도 우리가 성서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 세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생활의 영토가 확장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지경이 확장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향력의 영토를 확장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근심과 걱정의 염려를 다 뚫어버리고 꿰뚫어버리고 여러분 언제나 새 영토를 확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나라가 견고할 뿐만 아니라 아 절대로 빼앗기지 않는 축복을 하나님이 주신대요. 빼앗기지 않는 축복을 주신대요. 아, 다윗 왕이 전성기 시절을 맞이하고 그 아들이 나라를 망쳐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다윗의 후손 유다의 지파만큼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사울처럼 왕위를 뺏어가는 게 아니라 다윗의 등불을 꺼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셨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다윗의 후손들이 죄를 지으면 인생의 매를 드신다는 거죠. 인생의 막대기를 들고 하나님이 후려칠지언정 그래도 다윗에게 준 왕관을 빼앗기지 않겠다고 빼앗지 않게 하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계세요. 자, 사무엘하 칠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을 같이 봅니다. 시작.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글자 그대로입니다, 여러분요. 문장 그대로입니다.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네 후손들에게 절대로 내 은총을 빼앗지 아니할 것이다. 왜냐? 너와 맺은 약속 때문이다. 언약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자식이 잘 되기 원하죠. 나보다 나도 내 아들이 이제 이제 올, 올해, 올해 이제 아마 아마 칠, 팔월 되면 박사 학위 다 받을 거 다 끝나고 논문 다 끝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학 교수 되고 또 이제 <clears throat> 뭐 하여간 나중에 정치를 할지 어쩔지 나는 모르겠어. 하여간 하여간 우리 권사님이 받아놓은 응답 때문에 내가 삼성, 엘지 다 합격해도 가지 말고, 예, 너는 앞으로 하나님 앞에 큰일 해라. 아빠가 하지 못한 일을 해라. 그래갖고 내가 내 마음에 좀 부담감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더 잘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내 자식이 다 애비 발이라도 받고 가면서 여러분 잘 되기를 원하지. 그런 마음 아닙니까? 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야, 내가 네 후손들에게는 더 큰 복을 주마. 내가 네 후손들에게 절대로 왕위를 빼앗지 않으리라. 이 축복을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죠? 이 축복을 유전적 축복 내지는 가문의 축복, 혈통적 축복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축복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뭐냐? 능동적인 축복이요. 능동적인 축복. 부모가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했고 하나님 앞에 헌신했는데 자녀도 믿음이 더 좋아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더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더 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